안녕하세요. 요섹남TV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구산 참다랑어를 구매해 왔어요. 구매 시점은 2019년 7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참다랑어를 가장 신선한 놈으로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참고로 생물 참치의 경우 공장에 찍어내는 품목이 아니어서 시장에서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10년 10월 남방 참다랑어 보존위원회에 속해 있습니다. 최근 동해 쪽에 수온이 상승해서 참치가 꽤 많이 잡힌다고 하는데 많이 잡히는 참치를 쿼터제 때문에 유통을 시킬 수가 없으니 다시 바다에 버려야 하고 이는 해양 오염을 초래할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2019년 6월 중순경 강원도 쪽에서 나온 기사를 보면 국제규격에 따라 강원도에 배정된 물량은 1.6톤에 불과해서 동해와 삼척은 1월 말에 강릉은 2월 중순에 이미 배정량을 다 소화했다고 합니다. 수온의 상승으로 동해 쪽에 참치가 많이 잡히고 있는데 그로 인해 강원도가 해양수산부의 요청에 5월 말 추가로 물량 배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확보된 물량은 11.7톤, 이를 확보해서 강릉과 동해, 삼척에 추가 배분했는데 11.7톤이란 양은 배 한 척이 조업이 괜찮은 날 하루만 해도 조업이 가능한 물량이어서 동해산 참치가 언제까지 시장에 유통될지는 의문입니다. 이날도 사실은 참치를 구매할 거란 생각은 하지 못하고 갔는데 운이 좋게도 구매했던 것 같고요. 상인분들의 말씀으로는 앞으로도 많은 양은 아니지만 참치는 시장에 나올 수는 있는데 동해산은 조만간 끝날 것 같다고 하십니다. 다음 영상은 시장 영상인데 참다랑어를 가장 신선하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참치가
그래도 있긴 있는데요.
예. 오늘 참치 마지막 같아. 뭘 사실 거예요? 전복 이따 그냥 돌아다니면서 살 것 같은데. 만약에 산다고 하면. 지난번에 키조개 산데.
활기가 넘치는 노량진 새벽시장의 경매장 풍경입니다. 지난주에 회원님께서 킬로그램당 2,500원에 참다랑어 13kg를 구매해 오셨는데 저희 카페에서 한 주간 핫 이슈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새벽 경매장을 찾았습니다. 노량진에서 가장 신선한 참다랑어를 구매하는 방법, 그것은 경매장의 물건을 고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참치는 꽤 나왔었는데요. 12kg 이상의 참치는 총 13마리였습니다. 그 중에 같이 가신 회원님과 2마리를 구매할 계획입니다.
오, 민어 62,000원. 예.
오늘 같이 가신 회원님 중에 민어 구매를 원하시는 회원님이 계셔서 민어의 경락가도 관심있게 보고 있는데요. 금일 민어 선어 기준으로 킬로그램당 2만원대부터 킬로그램당 6만원이 훌쩍 넘는 것으로 크기도 금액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물론 활어도 있고요. 상인분에게 2만원대 민어가 횟감이 가능하냐고 물어보았는데 횟감이 안 되어서 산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쪽에 횟감이 가능한 민어를 모아두었다고 그 위치를 알려주시네요. 이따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식이. 쌈식이. 오징어. 참치, 저기, 참치, 저거 민어 아닌가? 다랑어인가? 어때요?
참다랑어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스티로폼 박스에 보면 피가 고여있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방열 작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작업이 되어 있는 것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 구매한 두 마리가 그랬는데 한 마리는 되어 있고 한 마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단 작업이 되어 있는 거는 회원님께 양보를 해드렸고요. 저는 일단은 영상으로 방열되지 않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음 영상에 제가 올리는 그 참치는 피 빼는 작업이 되어 있지 않은 참치니까 그 영상에서 살의 상태나 맛 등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참돔 선어가 경매 중인데요. 그 중에는 살아있는 것들도 있어요. 노란 박스에 여러 마리가 들어있는데 사이즈는 약 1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경락가는 킬로그램에 4,000원, 4,500원에 낙찰되고 있어요. 잘 고르면 대박이겠죠.
4,500원. 4,000원. 안녕하세요. 4,500원, 5,000원. 그러니까. 참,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 1kg 안 될 것 같은데. 참치도 잡으러 분리되네요. <laughs> 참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500원에 맞았으니까, 저희한테 아마 5,000원 정도 주실 것 같아요.
6만
그렇죠. 그냥 일단은 뭐, 일단은 어디든 먹어야죠, 뭐. 지금 형님 보시면, 잡어인데, 산지 보시면 강구잖아요, 강구. 강원도. 강구가 강원도 아니에요? 요즘 참치 다 동해산이라고 그러는데?
동해, 뭐 동해.
예, 예, 그러니까. 그 동해산이 수심이 그래도 괜찮아요.
잡어로 구이되네,
그러니까 잡어로.
여기 3kg짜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랑.
잘 볼줄 모르는데 딱 나가면 다 빠져요.
그러면 떠보세요, 형님.
예?
그럼 떠보세요.
떠본다는 게.
회를 한번 떠보시라고.
예, 근데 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때 딱 가격이 어떤 불편하게.
그러니까, 아니면 지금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이쪽에도 지금 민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나마 좀 괜찮은 걸로 한 마리 받아달라고.
예, 예.
근데 어쨌든 여기 사장님이 횟감을 안 된다고 하시니까 떠보셔가지고.
저거는 괜찮대요, 저 건너편은.
아, 저 건너편?
예.
아, 그러면 저거를 받아달라고 그러세요.
예.
저거는 좀 셀 수도 있어요. 셀 수도 있다고 하시니까.
아, 넌 6만 나오나 또?
6만 원이요?
선어가 6만 원이니까 가지고. 어우, 9만 원, 어제 9만
이걸 확인 안 하고 여기 사면 2,000원짜리를 7,000원 주고 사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 요거.
원 괜찮은 거 아니에요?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얘도,
응.
얘보다는 애가 좀 낫을 것 같고, 눈도 이 정도 괜찮은 거죠?
사장님, 이거 횟감 될까요? 횟감 다 돼요. 응, 횟감 다 된대요. 아가미 색깔로는 이렇게 돼요.
눈도 빠져요, 봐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쵸? 이게 더,
이게 아가미 색깔이 선홍색이잖아요. 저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시세 좀 나오겠는데 이러고 가셨는데.
예?
시세 좀 나오겠다고 하고 하셨어요. 일단은 만져보셔가지고 단단하면 돼요. 단단한 거.
단단한 거 좋은 거.
배 쪽은 어차피 들어가는 거니까 잡으시면 안 되고, 이 등 쪽을 눌러서 좀 단단한 거. 이거 지금 다 단단한 것 같아요.
얘는 아니고.
이거 엄청 단단하잖아요, 이거. 네, 어우. 여기 지금 횟감 다 분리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 거죠?
네.
이거 괜찮은 거죠? 여기 있는 거.
괜찮아요.
얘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작은 거 살라, 요번에. 원래 한 5kg 살라 했는데, 선어라서 망해도 부담 없대.
이게 지금 신선한 거예요?
네. 손도 보시면,
예. 들어줄게요.
이게 지금 형님 눈이 지금 허옇잖아요. 보시면. 눈이 허연데, 이게 좀 오래되면 빨개져요.
예.
빨개지면 횟감 아닌 걸로 보시면 눈알을.
예.
이거는 쏠린 거고, 어쨌든 저거는 좀 의심해 봐야 될 거고.
저건 눈이 괜찮은 거죠?
네. 받았어요. 두 마리. 두 마리 받았어요. 형님 여기서 좀 이따가 다 끝나면 진열 될 거거든요. 그때 한 바퀴 도시면 돼요.
아니, 산호에 줄무늬 이런 거 있으면 좋은 게.
그거는 활어에서 해요. 네.
어차피 전복 저거 할거 아니면 사업도 하시죠.
그러니까.
사업 가시죠.
전복 다른 것도 사시.
그냥
그건 아니지만
어떤가요?
선어 맨날 그러거나 과연 그거 아니고.
아, 중간중간 있어요. 지금 여기 다 나왔는데. 네. 왜냐면 여기 선어를 받으셔야지 그걸로 가니까.
뭐가 끝나고 가겠죠.
네. 참치, 상어, 쌍어. 이거는 뭐, 백상아리 뭐 이런 건가? 일단은, 야, 선어경매가 더 볼 게 많네. 재밌네.
보니까 거기 두 개도 있던데요?
예. 이쪽 선어, 저쪽에 대중구류. 이게 활민어 아니에요? 민어는 민어인데, 예, 민어인데, 작아, 예.
네, 민어, 물에 때문에 제주도에서 민어네?
예, 민어인데 작아요. 활민어 있다니까요? 응? 다 오시나? 어디요? 예.
고기가 많이 있어요. 이만한 거 두 마리 만에 깜짝 놀랐어요.
형님 저희 받았다니까 4,500원에 받았어요. 4,500원. 오늘 5,000원? 5,000원 정도.
아, 왜 없으면 그거 사고 가려고 그래.
지금 아직 회를 아직 안.